안녕하세요. 하남작은농부입니다. 오늘은 저희 농장의 전체적인 농작물을 뭐뭐 심었는지 한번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쓰는 육묘 같은 거를 하는 자리고 수확한 거 건조도 하는 자리입니다. 지금은 이쪽에 일반 흑토마토 5개 심었고요. 저거는 일반 그냥 완숙 토마토 할 거, 그것도 6포기 심었습니다. 한 포기는 뿌리 활착이 안 돼서 뽑아 버렸고요. 요거는 여름에 배추 먹으려고 여기다 몇 포기 심었고요. 요거는 방울토마토인데 이상하게 키가 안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몇 개, 2개 맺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쪽파 수확해서 이렇게 엮어서 건조 중이고요. 요거는 바지를 포트에 모종 벗던 거를 순 잘라서 먹고 다시 한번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웃집 살구나무 밑에서 싹이 난 걸 갖다가 포트에서 키우고 있고요. 요 블루베리는 소양강 블루베리에서 묘목 이벤트 당첨돼서 심었는데요. 한 50% 정도는 현재 살았는데요. 최종적으로는 한 30, 40% 밖에 안 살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막 안에는 오늘 서리태 씨앗을 콩을 넣고요. 이렇게 싹 틔우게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고추 땜빵 하려고 했는데 땜빵 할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방치하고 있고요. 요거는 바질 이렇게 포트에 옮겨 심어 놓은 거 이렇게 그냥 냅두고 있어요. 이것도 화분에 있고요. 두 개는 현재 딸 친구들한테 주고요. 두 개는 이제 저희가 먹으려고 냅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조해서 쪽파, 요거는 야콘인데요. 지난해 수확한 걸 그냥 묻어놨다가 몇 개만 심고 냅뒀더니 이렇게 잔뜩 올라오고 있습니다. 쪽파도 이렇게 수확해서 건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 9월에 다시 심을 계획이고요.
요 하우스는 올해 1월 29일 날 눈보라 치는 날 비닐이 오래돼서 그런지 다 찢어져서 걷어내고요. 시금치 수확하고 나서 열무 심었다가 수확하고요. 이제 서리태 심으려고 합니다. 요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옥수수 쭉 심어 놨고요. 이 하우스는 40m 짜리입니다. 그리고 요 가장자리에는 옥수수 심었어요. 이 하우스에는 이제 가운데 세 줄은 고추 심었고요. 오늘 제가 쉬는 날이다 보니까는요, 이렇게 고추 V자로 해서 오늘 양쪽으로 벌리면서 줄을 띄워줬습니다. 요거는 오전에 해서 그래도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에는 왕산 수미감자 종류 이렇게 반찬할 거 감자 심었고요. 전에 캐봤더니 그래도 먹을 만큼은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쪽파 수확한 자리인데요. 그 옆에는 지금 현재 알타리 이렇게 심어서요. 한 20일 정도 있으면 알타리 수확해서 반찬 담그려고 합니다. 요거는 맷돌호박이고요. 제가 임대받은 땅 경계 지역에 이렇게 울타리를 치고요. 여기도 옥수수를 심었어요. 이렇게 심은 게 한 40m 정도 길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여기 가장자리에는 돈부콩, 이렇게 돈부콩 심었고요. 여기 오이망 따라 올라가서 그렇게 올라가게끔 재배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요 옆에는 도라지입니다. 이 도라지는 한 3년째 돼가는데요. 일부 뽑아 먹고 이렇게 냅두니까 계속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도라지 꽃 피면 또 보기 괜찮습니다. 요 일전에 바질 심은 건데요. 올해 비가 자주 오다 보니까는요, 이렇게 곰팡이성 병도 왔어요.
한번 수확하고 나서 이렇게 많이 병이 와서 좀 따내고 그랬더니 지금은 다시 좋아졌습니다. 뭐 특별히 약 한 것도 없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치유가 됐습니다. 요거는 대파 다시 모종 분 거고요. 요 자리에 실은 양파를 한 700개 정도 심었었는데요. 다 물러서 죽어서 다시 200개를 심었어요. 그랬는데 결국에 올해 수확한 거는 80개 밖에 못했고요. 그 죽은 자리에는 이렇게 다 대파를 옮겨 심었더니 이렇게 크게 잘 됐어요. 그리고 요 자리에도 또 쪽파 심었는데 이것도 빨리 수확해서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 마늘밭이고요. 계속 심었던 거 보관했다가 심은 건데요. 그래도 요 정도 되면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요 오른쪽 거는 종자 좋은 거 굵은 거를 심었고요. 종자 소독을 한 거고요. 요쪽에는 자리가 남아서 좀 작은 거, 처진 거를 갖다가 급히 심느냐고 요거는 종자 소독도 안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도 경계 지역에 작은 자리가 있어서요. 이렇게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집사람이 옥수수 좋아해가지고요. 여기는 들깨 잎으로 먹으려고 조금 심었어요. 그래도 한 20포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약호는 몇 개 안 심었어요. 한 9개 심은 것 같습니다. 작년에 많이 심었는데 그렇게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심었습니다. 요거는 사과대추나무고요. 경계 쪽으로 방풍나물 4포기 정도 심었는데요. 잘 안 먹어지네요.
이쪽은 자색 감자 두 줄 심었고요. 이쪽으로는 홍염 감자고요. 요거는 지금 6월 21일 날이 90일 정도 되는데요. 그때 수확할 예정이고요. 요거는 초석잠이에요. 예전에 심었다가 그냥 계속 냅뒀더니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요것도 사과대추나무고요. 요거는 생강입니다. 검은 비닐 깔고 거기다 심은 뒤에요. 이 배색 비닐 있는 거를 위에 씌웠다가 싹 나오는 대로 구멍을 뚫어준 거고요. 요거는 꽈리고추예요. 꽈리고추 한 줄하고 청양고추, 이렇게 가지 이렇게 잔뜩 심었어요. 여기는 완두콩 한 20개 정도 심었는데 그래도 거의 다 잘 됐어요. 요새 몇 개씩 따서 밥에 넣어 먹고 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스파라거스고요. 3년생 된 건데요. 요새 잘 올라와서 그래도 하루에 3, 4개 꼴은 꺾어서 먹고 있어요. 요즘에는 더 굵게 올라오고 쉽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무화과 하우스고요. 오늘 쉬는 날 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제 줄기 처지는 거 이렇게 끈을 그냥 복잡스럽게 매서 진짜 집게를 이용해서 해주고 있고요. 작업하다 보니까 집게가 부족해 가지고요. 다 못했어요. 이렇게 집게를 이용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는 반찬 하려고 열무 심었고요.
싹이 일정하게 안 나왔습니다. 상추를 너무 많이 심어서요. 지금 다 먹질 못해서 뜯어내고 있어요. 엄청 많이 솎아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도 10개 이상 심었는데요. 뿌리 활착이 안 되고 가스 피해를 받는지 안 되고요. 그래서 두 포기만 냅두고 다 뽑아냈습니다. 오이도 이렇게 집게를 이용해서 키우고 있고요. 이렇게 가시발은 다 잘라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반찬하려고 통배추 심어 놓은 거고요. 예전엔 여기에 더덕 심었던 밭이에요. 요거는 단감나무고요. 작년엔 몇 개 안 열렸어요. 재작년엔 그래도 좀 따먹었는데요. 해거리라는지 올해는 좀 많이 수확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올해도 오가피 다 심었고요. 요 호박은 조선 애호박이라는 거 심었고요. 벌써 이렇게 맺혔습니다. 저쪽에 있는 거는 매실나무인데요. 올해 꽃이 몇 개 폈는데 안 달렸어요. 요거는 모과나무고요. 작년에 큰 나무 사다 심었어요. 요것도 단감나무고요. 요거는 체리나무인데요. 가지치기를 잘못했는지요. 올해 3년차 꽃이 피고 열매까지 맺혔었는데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 요것도 바이오 체리인데요. 작년엔 몇 개 달렸는데 가지치기를 실패해서 그런지 없어요. 요건 블루베리고요. 요건 아예 안 달렸고요. 옆에 건 달렸는데 솎아주지길 안 해서 되게 자라요. 요거는 바이오 체리 두 나무 심은 거고요. 요거는 이제 꼬마 사과, 작은 사과 심은 거고요. 다 솎기를 안 했어요.
요거는 엄나무 밑에 작년 봄에 잘랐는데도 엄청 컸습니다. 요것도 사과 대추고요. 오디나무는 3년 동안 잘 따먹었는데요. 올해 하얗게 변하는 병이 걸려가지고 그냥 다 잘라버렸습니다. 갖고 순을 다시 받아서 내년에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요것도 사과 대추고요. 요거는 이제 부사 종류로다가 사과 심었습니다. 요것도 솎아주질 않아서요. 그냥 생긴 대로 먹으려고 안 솎아줬어요. 여기도 보면 한 군데 두 개가 매달렸어요. 근데 좀 작게 먹으려고 안 솎아줬어요. 나무 전체적으로 많이 안 달렸기 때문에요. 엄지손하고 비교를 해볼까요? 요거는 자두나무고요. 자두도 많이는 안 달렸습니다. 그냥 맛볼 정도만 달렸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영상 올렸던 앵두요. 오늘 싹 수확했어요. 수확하고도 좀 남았네요. 오늘 다 털었어요. 요 가장자리에는 작년에는 열매만 심었던 자리인데요. 올해는 열매만 그냥 두 포기만 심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게 한 60, 70cm 정도 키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밤호박 심었고요. 밤호박이 벌써 저렇게 매달렸어요. 어미순은 다 잘랐고요. 이것도 열매만 하늘 말하는 겁니다. 요거는 오가피나무고요. 앵두나무, 오가피. 여기에 나무를 심은 거는요, 사실 하우스에 바람 직접적으로 가지 말라는 차원에서 심었던 건데요. 오가피 순도 봄에 많이 따먹었답니다. 요거도 사과대추고요. 저기 있는 것도 사과대추입니다.
요 호박이 두 가지인데요. 이쪽도 조선호박 심었어요. 이렇게 망 타고 올라가게끔 하려고요. 그리고 여기는 머위를 작년에 심었는데요. 작년에 한 줄로 쭉 심었더니 이게 번식력이 너무 강해요. 자꾸 우측으로는 다 뽑아 캐버리고요. 요거 남았는데 이것도 마저 뽑아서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하우스 안으로 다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 하우스도 세 줄은 고추를 심었고요. V자로 해서 올릴 거고요. 여기도 부랴부랴 이제 막 작업을 끝난 자리랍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 가지고요. 두 줄을 띄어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또 네 포기마다 기둥을 하나씩 박았는데요. 이게 벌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서로 간에 조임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우스도 가장자리는 감자를 심었습니다. 이쪽 하우스 감자는 지인이 주신 거고요. 여기 양쪽으로 해서요. 이제 감자 수확하고 나면 고추 따는 데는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소독하기도 편하고요. 제가 오늘 쉬는 날 부지런히 하다 보니까요, 마음이 급해서 그런지 어떻게 요 가지를 벌리다가 그래도 380개 중에 하나를 이렇게 부러뜨려 먹었어요. 그냥 시간 내 부지런히 한다는 생각에 이렇게 벌리니까 똑 부러졌어요. 그리고 뭐든지 일은 서두르면 안 된다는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남 작은 농부였습니다.